산림조합장.
아, 우리 해남군 산림조합장님.
또 예.
예. 수협장님. 와, 예, 멀리 오셔가지고 앞으로 우리 해남과 해운대는 영원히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해남군의회 의장님.
예, 우리 해남 의장님이십니까? 예. 자, 우리 해남과 해운대의 아주 멋진 만남입니다. 같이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김성수 구청장님, 김치 한번 해주이소. 김치 한번 해주이소. 김치. 아, 우리 저 해운대구 김성수 구청장님 오늘 열일하고 계십니다. 예, 해운대구의 발전을 위하여 김성수 화이팅! 예, 오늘 우리 해남 배추로, 아, 우리 군수님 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아, 배영호 군수님. 해운대 오니까 너무 좋지. 우리 저 구청장님 진짜 멋진 분이십니다. 화이팅! 김치! 해남 배추 화이팅! 예, 우리 해남 배추 정말 맛있게 다 하셨습니까? 아, 우리 구청장님 정말 멋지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남 배추로 많은 분들, 예, 이렇게 김치를, 아, 우리 저 구청장님이 담은 거 맛 한번 볼 수 있습니까? 예, 조금만, 예, 조금만 죄송한데 조금만 뜯어주시겠습니까? 그 손으로 찢으시면 돼요. 우리 저 해운대구 구청장 김성수 구청장님이 담은 거.
아, 그래 해운대.
예.
해운대.
신도시
신도시.
자, 우리 해운대 구청장 김성수 구청장님이 직접, 예, 직접 담은 김치입니다.
뚜껑 뚜껑.
아까
나는 구청장님과 한 거.
예, 예.
이거 제가 가져가려 했는데 양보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꼴통할배 화이팅!
와, 감사합니다. 지금 이 많은 사람 중에 저를 직접 찾아주셔서 저는 영원히 김성수 구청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해운대로 홍보 많이 해주시고 사랑하시고 좋은 일 많이 하세요.
예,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주민 우리 해운대 구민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저 해운대 구청장님께서 저를 직접 이 많은 분들 속에서 직접 저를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예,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예, 우리 김성수 구청장님, 예, 앞으로 크게 제가 열심히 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해남군의 산림조합장.
아, 우리 해남군 산림조합장님.
또
예.
수협장님, 와, 예, 멀리 오셔가지고 앞으로 우리 해남과 해운대는 영원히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해남군의회 의장님.
예, 우리 해남 의장님이십니까? 예. 자, 우리 해남과 해운대의 아주 멋진 만남입니다. 같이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와, 해운대구 구청장 김성수 구청장님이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해운대구가 12개 자매 결연 도시가 있는데 해남군하고 1호로 자매 결연 도시를 맺었고 또 이 30주년 돼서 이렇게 오늘 우리 해운대에서 제일 핫한 이 구남로 장소에서 우리 해남군과 함께 김치 축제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해남 배추는 정말 그 품질이 제일 좋고 가장 맛있고 아삭아삭한 배추라서 우리 국민들에게 또 부산 시민들에게 홍보를 많이 해서 해남 배추를 가지고 김치 담가서 많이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최대한 힘쓰겠습니다.
와,